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주말이 되겠네요. 이번 주에는 어, 오 일이 아닌 사 일 근무했죠. 임시 공휴일이 월요일에 있었습니다. 어, 또다시 찾아온 주말인데요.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고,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제주도 서귀포시 남원, 남, 남원읍이라고 있죠. 그곳에 있는 아주 아주 깔끔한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요, 동시에 네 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건 번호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물건 번호 중에서 일 번만 추천해 드리는데요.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도 같은 지역에서 거의 똑같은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슷하니까요. 꼭 일 번만 살펴보실 게 아니라 이 번, 삼 번, 사 번을 살펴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팔천오백이십 호 물건 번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구월 칠일 제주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남원 서, 서, 어, 서귀포시 남원읍 남원리 이천삼백십삼 다시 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삼백이십팔 점 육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약 구십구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구십구 점 오사 제곱미터, 약 삼십 평 정도 됩니다. 이 물건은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했습니다. 따라서 어, 신축 건물이다라고 뭐 해도 뭐 과언이 아니겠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어, 오만 이천백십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이억 육천이백오십삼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소기준 권리는 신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이 되겠죠. 그리고 경매 신청은 신협에서 했고요. 신협에서의 청구 금액은 십삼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것은 물건번호 일, 이, 삼, 사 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현재 세입자가 점유하고 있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권리 분석에 있어서 나머지 물건번호 이, 삼, 사 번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나머지 물건은 권리는 다 별개입니다. 별개이기 때문에 그것은 나, 나머지 물건에 응찰하실 분들은 나름대로의 권리 분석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목은 대지고요. 어, 지역은 현재 자연녹지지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지하수자원 특별관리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칠만 칠천백 원이 현재 공시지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별 조건을 살펴보면 보면은 특별한 뭐 조건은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아름다운 선, 아름다운 섬 제주가 되겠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제주시고, 어, 이 아래쪽이 반대편이 이제 서귀포시 이렇게 되어 있죠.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서귀포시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서귀포시에서 동쪽으로 더 가면 남원읍이라고 있죠. 남원읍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남원읍이 되겠습니다. 남원읍에는 남원포구가 있죠. 어, 이곳이 둘레길 오 코스 이렇게 되겠네요. 오 코스 이렇게 됩니다. 네, 이 남원읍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음, 빌리지, 해먹 빌리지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이곳이 되겠죠. 이곳에 있는 어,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단독주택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곳에 있는 주택 중에서 모두 다 나온 것은 아니고요. 이곳에 있는 주택 중에서 네 채가, 어, 네 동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주 아주 깔끔하게 단지형으로 잘 지었다, 어, 잘 지었지 않았나 이렇게 여겨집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음, 한번 보실까요? road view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되겠죠? 네, 네, 이곳에는 감귤밭 같죠? 귤밭 같습니다. 네, 이곳에 있고요. 이 안에 보면은 지금 현재 이곳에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 마을이 조성되어 있죠. 네.
네, 이렇게 지금 전원주택 마을이 현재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현재 네 채가 나와 있습니다. 네 채가 나왔습니다. 네 채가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이 지금 현재 이 물건 중에서 여러분들 낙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단지형으로 되어 있으면 굉장히 더 퀄리티가 일반적으로 더 높은 것이 음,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위 환경은 이렇고요. 남원읍에서, 남원항에서 아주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곳이다. 또 이런 이 물건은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매입을 하시고 투자용으로 매입하시고요. 또 제주도에 왜 한 달 살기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임대를 주셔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사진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곳에 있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백일 동이 되겠습니다. 백일 동이 이제 출입구가 되겠죠. 네, 출입구가 되고 건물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다른 동이겠죠? 다른 동입니다. 조금 조금씩 틀리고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네, 백일 동 주출입구가 되겠고요. 이것이 물건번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단지 내부가 되겠죠. 네, 전체적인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물건이고요. 대상 물건의 전체적인 위치도, 위치도죠. 바로 옆에 조금만 가면 바로 뭐 해안가이기 때문에 포구가 많이 있죠. 포구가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주도 서귀포시 남원읍에 있는 서귀포시 남원읍에 있는 음, 경매 물건, 아주 깔끔한 단독주택 물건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반드시 철저한 임장하시고요. 응자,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